안녕하세요. 육수근의 음악세상 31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부터는요, seventh chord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seventh chord를 밑에 하단에 보면은 일단은 여러 종류가 있지만 또 5번까지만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Seventh chord 3도에서 3화음에서, 그죠? 3화음에서 근음에서 다시 7도를 하나 더 더하면 된다. 이 말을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류를 보니까 일단 장장칠화음 major seventh chord, 장단칠화음 dominant seventh chord, 단단칠화음 minor seventh chord, 감단칠화음 minor seventh flat 5 chord, 감감칠화음 diminished chord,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장칠화음은 장삼화음, 지난 강좌에서 저희들 장삼화음, 뭐 단삼화음, 정삼화음, 그죠? 감삼화음 했죠. 그 구성 요소를 보셔야 됩니다. 장삼화음 하면은 장3도 플러스 완전 5도에서 그 다음에 다시 근음에서 장7도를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장장칠화음 major seventh chord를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이 도미솔이죠. 여기에서 미, 솔, 장삼화음에서 다시 도에서 7도를 올립니다. 장 7도, C major 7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라도, 자, 장삼화음, 장삼 플러스 완전 5도 F 코드죠. 여기에서 다시 근음에서 장7도를 올리면은 major 7 코드가 됩니다. 기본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뭐 책마다 다, 그죠? 메이저 대신 세모로 하는 것도 있지만은 또 저는 일단은 C를 적고 이렇게 합니다. 정확한 게 이거죠. 그 다음에 F는 F major 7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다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장단치라면 dominant죠. Dominant seven입니다. Dominant seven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장삼화음에다가 단칠도, 그죠? 이렇게 도에서 C까지 단칠도를 합니다. 그래서 C7 뭐 근데 B flat 해볼까요? B flat 7을 해보면은 레, 파에서 단칠도니까, 그죠? 이렇게 하면 장칠도고 단칠도 이렇게 되는 게 우리가 뭐냐 하면은 장단칠화음 dominant seventh chord입니다. 이거 기본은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은 C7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F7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단단칠화음 minor seventh chord, minor 7 flat 5. 이거는 구성 요소가 감삼화음에다가 단칠도죠. 감삼화음. 자, 감삼화음은 어떻게 합니까? 지난번에 이야기했죠. 감삼화음. 감삼화음을 보자면, 자, 도에서 미 플랫, 그죠? 감삼화음 이겁니다. 단삼 플러스 감오도가 감삼화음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뭐냐면은 단칠도를 올리는 거죠. 단칠도를 올리면은 가능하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G 해볼까요? G. 솔. 자, 단삼화음, 감삼화음, 그죠? 단칠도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기보를 하느냐 하면은 C, C 마이너, 그죠? 7 플랫 5라고 기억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G 마이너 7 플랫 5 이렇게 우리가 기보를 하면은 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감감칠화음, 이거는 diminished chord, 감삼화음에서 감칠도를 우리가 구사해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C에서 우리 볼까요? 도, 단삼, 칠화음, 감삼, 칠화음에, 그죠? 감칠화음이니까 두 번을 내립니다. 짱짱, 이렇게 내리면 되죠. Double flat. 그러면은 사실 이 10 double flat은 라라는 겁니다. 라. 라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도 기보하죠. 도, 미, 플랫, 솔 플랫 이렇게 라도 기보합니다. Diminish, 그죠? 요 diminish니까 이거는 표기를 뭐 동그라미 하는 수도 있지만은 또 자, C, D, I, M, 그다음 7 chord 이렇게 우리가 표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5개를 보는데 다음 강좌부터 하나하나 해가 5도권 따라 우리가 한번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강좌 여기서 마치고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